것 같은데? 아, 아. 아프리카 형님들 어서 오시고 유튜브 형님들 어서 오세요. 어제 메인 몰빵 쳐서 고배당 두 박스 해가지고 그냥 메인 몰빵으로 갔죠. 서브 없이 잘 들어왔고 쓰리폴 던진 거. 와, 베네수엘라 경기 막폴이 언더였는데 와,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 두 골이나 어떻게 들어가네. 후루꾸루 들어가가지고. 음? 다행히 언더로 떴고 오늘 전체적으로 뭔가 조금 애매한 것 같기는 해요. 메인으로 찍을 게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늦었어. 이걸 어떻게 가야 되나 지금 메인을 응? 한번 또 두 배 세 배 잡고 서브 던져야 되나 하다가 과감하게 존나게 과감하게 던졌습니다. 오늘 배당도 상당히 좋고 어제 일단 먹, <clears throat> 잘 먹어뒀으니까 과감하게 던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과감하게 메인 열 배 넘게 던졌고 모르겠어요. 어, 잘 맞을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게 다 주력으로 찍긴 좀 뭐해서 어쨌든 가봅시다. 우크라이나 대 조지아 네이션스리그. 음. 어휴, 코양님 보내고 들어가는 부분이고 인도네시아 주작 아니냐고요? 주작 같은데? <laughs> 역배 떴어야 되는데 우리도 역배로 하나 갔잖아. 근데 무승부 뜨더라. 약간 주작 같았는데 어쨌든 요거 글쎄요. 인, 지금 우크라이나가 일단 부상자가 너무 많아. 음. 진첸코, 뭐 그 전방에 이제 야르몰렌코, 그리고 또 지로나의 치안코프, 에버튼의 이제 측면 수비수인 미콜렌코 해가지고 부상자가 많이 발생을 했고 그 밖에도 미드필더 자원들 쪽에서 또 추가적인 부상자나 불투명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적으로 지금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고 뭐 무드릭은 들어가 있어요. 우리 신무영은 또 들어가 있긴 한데 어쨌든 전체적인 부상자가 좀 많다라는 게 우려점이고 우크라이나가 모르겠어요. 조금 그 러시아와의 그 전쟁에 대한 여파 때문인가 선수들이 정, 전체적으로 정신을 좀 못 차리는 부분이고 조지아 같은 경우 지난 유로 대회 어쨌든 첫 역사상 첫 진출을 했죠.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뭐 동기부여인지 그러니까 올라갔으니까 한번 그 뭔가 좀 국가대항전에 자신감도 없고 뭔가 좀 역사가 새로 쓰여졌잖아요. 그런 부분인지 이 승을 거두면서 빠르게 뭐 알바니아 원정, 뭐 홈에서 체코를 박살을 냈고 한 부분이, 부분이라 흐름도 좋고 부상자도 없어요. 그래서 요게 글쎄 지금 당장에 붙는 거는 조지아가 이게 어쨌든 간에 폴란드에서 펼쳐지는 경기 때문에 조지아도 뭐 멀진 않잖아요. 그래서 조지아 풀한 쪽으로 보고 언오바 같은 경우 역시나 뭐 우크라이나의 그 약한 수비력, 오늘 또 누수까지도 있는 상황에서 조지아의 그런 역습을 쉽게 막아내기는 어렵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조지아도 원정 경기에서 또 우크라이나도 지금 일 승도 없어요. 이기려고 들 가능성이 높다. 오바 쪽으로 보겠습니다. 오바 쪽으로. 음, 조프로 이렇게 보고 쪽지 좀 보내고, 두 번째 헝가리 대 네덜란드. 일단은 네덜란드 쪽에는 그 아스날 팀버랑 형, 형인가 얘가? 팀버가 형제거든요. 저기 황인범 동료 페예노르트 있는 놈이라 해가지고 얘가 형인지 모르겠는데 팀버 빠졌고 아스날이 있는 애, 그리고 그 아케 맨시티의 이제 수비수죠. 둘 정도 이제 빠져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네덜란드 일정의 다음 경기가 독일 원정이에요. 헝가리 원정, 독일 원정. 이번 네이션스, 이번 A매치 일정 자체가 상당히 원정길만 있기 때문에 험난한 부분이고, 그래서 헝가리가 강한 조직력 이런 걸 바탕으로 이제 뭐 지난 유로 예선 때나 본선 말고 본선 예선 말고 그전 예선 때나 뭐 지난 네이션스 리그에서 좀 변수를 좀 일으키면서 상당히 매서웠었는데, 유로에서 어쨌든 간에 떨어지고 지금 네이션스 리그도 지난 경기 독일한테 오 대 영으로 완파를 좀 당했고, 뭐 홈에서 보스니아 상대로도 승리를 거두진 못했는데, 이게 조금 그러니까 헝가리가 조직력이 좋은 팀이고 선수 개개인의 퀄리티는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소보슬라이 같은 이제 뭐 리버풀에서 뛰는 애 요 정도까지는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뭐 빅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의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오늘 뭐 측면 쪽에 케르케즈까지 본머스 이제 사이드까지 빠져있는 부분에서 음 사실 지난 보스니아전도 그렇고 독일전도 오 대 영이 나올 만한 경기는 저는 좀 아니었던 것 같기는 해요. 헝가리가 나름대로 날카로운 역습도 좀 보여줬었고, 보스니아전 같은 경우는 역시나 좀 그러니까 헝가리 축구가 어쨌든 조직력이 주, 바탕이 되다 보니까 그런 찬스 상황에서 놓치는 약간 그런 느낌들이 좀 있, 옛날 우리 느낌도 좀 있어요. 옛날 우리나라 한창 이천 년대 뭐 후반이나 이천십 년대 초반에 맨날 축구만 했다면 우리도 골 결정력, 골 결정력 막 그 소리 했잖아. 그러니까 헝가리도 약간 그런 약점이 좀 있었던 거지, 보스니아전에. 근데 전체적인 어쨌든 간에 본인들이 보여주는 축구를 보여주긴 했었다. 두 경기 연속 무득점을 했지만 저는 요 경기가 그러니까 일정상으로 어쨌든 간에 상당히 타이트한 부분이고, 다음 경기 독일 원정까지 가야 되는 부분, 이 헝가리 원정에서 네덜란드가 쉽게 이길 만한 경기가 나오지 않을 확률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나 열심히 뛰는 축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빡센 일정일 때는 본인들이 어떤 능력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나 라고 봐서 요거 무승부무 보겠습니다. 무승부무.
헝가리가 이기려면 골이 좀 들어가야 되는 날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글쎄요, 갑자기 골 결정력이 좋아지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요렇게 보고요. 보스니아 대 독일 계속해서 네이션스 리그고, 요거 일단은 뭐 독일 쪽에 공백이 조금 있습니다. 아스날이 뭐 하베르츠도 빠졌고, 뭐 무시알라라든가 전방에 대한 지금 공백이 있죠. 뭐 명실상부 하베르츠는 골을 넣어주고 무시알라는 전방에서 이제 휘저어줄 수 있는 유형이잖아요. 뮌헨에서도 이제 무시알라 빠지면 조금 화력이 줄어드는 느낌이 드니까 어쨌든 상당히 공격 쪽에 큰 공백을 가지고 있고, 수비 쪽에도 뭐 측면에 라움이나 이런 좀 공백이 있기는 해요. 공백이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 전방에서의 공백이 지금 좀 커 보이는 독일이고, 보스니아 같은 경우 약간 좀 세대 교체 느낌이 있죠. 뭐 여전히 뭐 제코 전방에 뭐 데미로비치 그런 베테랑들이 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전체적인 라인업 자체가 이천십 년대가 제일 셌었나 보스니아가? 그때보다는 확실히 폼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뭐 모든 대회에서 성적이 안 나와요. 보스니아는 경기력도 별로 안 좋고, 그나마 뭔가 조금 최근에는 동기부여된 것 같은 모습들은 좀 보이긴 했어요. 원래 보스니아가 열심히 잘 안 하거든요. <laughs> 경기를 보면은 애들이 본인들이 추락하고 있는 걸 아는지 열심히 안 해가지고 이제 그나마도 성적이 안 나왔는데, 최근에 어떤 경기들을 봤을 때는 나름대로 열심히 뛰는 모습은 보여줬지만 일단은 기본빵에서 안 된다, 기본빵에서. 근데 이 경기가 조금 기준점이 저는 조금 어렵게 잡힌 것 같아요. 기준점이 조금 빡세. 아, 결국에 하베르츠 무시알라 빠지고 원정에서의 독일, 그래도 홈에서 보스니아고 주포들은 살아있거든요. 보스니아가 비빈다면은 한 골 정도 놓고 이 대 일로 비비는 사이즈인데, 일단 뭐 당연히 승리 개똥배에다가 언오바가 삼 점 오인 게, 하, 이게 하베르츠 무시알라 빠졌는데 삼 점 오 오바 찍기에는 음, 차라리 이 점 오 주고 이 점 오였으면은 뭔가 그래도 좀 더 쉽게 오바를 접근할 부분인데 삼 점 오가 조금 애매하게, 그렇다고 이거 언더 찍기도 쉽지 않거든요, 이 경기를. 그런 부분들이 기준점이 조금 음, 어려운 것 같아요. 독일 마인을 못 찍을 거면은 오바를 찍어야 되는데 오바가 삼 점 오로 받아버리니까 이게. 그죠? 개인적으로는 독일 마인승, 그래도 최근에 빠르게 어쨌든 유로부터 해가지고 재정비를 들어 한 독일의 상태고, 하베르츠 무시알라가 없어도 보스니아 정도 상대로는 공격 쪽에서 찬스를 많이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시나 이제 독일의 기-, 원래 문제인 그런 상대의 역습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보스니아가 역습이 그렇게까지 날카롭진 않아요. 그래서 독일 마인승 쪽으로 보고요.
마인승 쪽으로 보고, 언오바는 삼 점 오인 게 걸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오버 보겠습니다. 그래도 오버. 음, 삼 대 일 정도. 삼 대 일 정도 보고요. 네 번째 이제 튀르키예 대 몬테네그로. 요거는 뭐 튀르키예 사이즈로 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터키라는 나라가 항상 장난질이 조금 있어요. 항상. 어, 리그도 그렇고 국대에서도 뭐 강팀 만나서 잘 비빌 때도 있고 오히려 약팀 만나서 못 이길 때도 있고 한 부분인데, 음, 요거는 기본 전력에서 좀 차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이고, 어쨌든 차라노글루나 뭐 또 요즘 유벤투스에서 일디지의 폼도 괜찮고, 뭐 레알 마드리드에서 또 잘 크고 있는 아르다 귤러, 뭐 튀르키예 같은 경우도 베테랑과 어떤 신빙들의 조화, 특히 공격 쪽에서의 어떤 세대 교체가 좀 빠르게 잘 된 부분들도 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가 아이슬란드 원정, 먼 거리 원정이기 때문에 그래도 홈에서의 좀 힘을 쓰는 부분이 맞지 않나. 그래서 요거는 튀르키예 마인승, 승의 마인승. 뭐 언오바는 오버로 가는 게 좀 더 유리한 것 같긴 해요. 요렇게 보고, 슬로바키아 대 이제 스웨덴, 계속해서 네이션스 리그인데, 요거는 일단 슬로바키아 주전 골키퍼 이제 두브라브카 아, 골키퍼가 좀 빠져 있고, 또 스웨덴 같은 경우는 저기 이삭, 아, 이삭이 오늘 소집이 안 됐습니다. 어, 뉴캐슬의 주포죠. 이삭이 소집이 안 됐는데 요거는 일단은 그렇게 생각해요. 스웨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강팀한테 약해. 왜냐면은 후방과 중원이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중원이 기본적으로 상대한테 열세 포지션에다가 후방이 약하니까 당연히 점유율도 많이 내주고 상대 공격을 많이 허용하겠죠. 그러면 거기서 이제 수비가 무너지면서, 그리고 본인들의 강점인 공격은 점유가 안 되니까 공격이 안 되는 거예요. 찬스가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강팀한테 무너지는데, 약팀 상대로는 이제 전방에 공격수들이 좋으니까 주도권을 잡는 순간 공격수들이 해주는 거지. 그래서 강팀한테 약하고 약팀한테 강하고, 어, 전체적인 그런 모습인데, 슬로바키아는 그 선상에 있는 굉장히 애매한 팀입니다. 그 선상에 있어요. 강팀과 약팀 사이 그 어느 선상에 있는 부분인데, 개인적으로 이삭이 빠졌다 하더라도 요즘 그 스포르팅의 교케레스가 미쳐 날뛰고 있는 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국대에서도 교케레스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두 경기 동안 지금 세 골 이어시에 어, 지금 유럽에서 또 가장 핫한 공격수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이삭에 대한 공백을 어느 정도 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요거는 비벼볼 만한, 아니 그러니까 스웨덴이 승점을 캘 만은 하다. 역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무 정도는 캘 만한 것 같아요. 슬로바키아 상대로. 그래서 요거는 스웨덴 프렌 쪽. 그리고 이게 또 참 그룹 C거든요. 그룹 C. 그러니까 스웨덴이 사실 그룹 C에 있을 만한 팀은 아니에요. 어제 제가 카자흐스탄이 그룹 B, <laughs> 스웨덴이 그룹 C, A가 제일 세고 그 다음 B, C, D입니다. 어, 순서가. 카자흐스탄이 B에 있을 수준이 아니다. 오스트리아가 마인 그냥 계약살해 버렸잖아. 스웨덴이 C에 있을 만한 수준이 아니에요. 이 새끼들 한 B나 아니면은 뽀록 터지면 A 정도? 근데 B가 무난한데 여기서 이제 떨어졌잖아. 수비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올라갈 때 됐다. 스웨덴 프렌 무 정도까지는 해줄 수 있을 것이다. 요 라인에서는. 다른 조는 뭐 여기 아제르바이잔, 뭐 에스토니아 막 이런 같은 조입니다. 좀 급 차이가 나요. 그래서 프렌 쪽으로 보고, 여섯 번째 아이슬란드 대 이제 웨일즈. 이 경기도 음. 일단은 뭐 웨일즈 쪽에 할 얘기가 좀 많은데, 웨일즈가 일단은 저기 크레이그 벨라미, 옛날에 맨시티에서 또 잘했었고 리버풀에도 있었나? 음, 아무튼 그 측면 공격수 있잖아. 십, 십수년 전에 어, 또 잉글랜드를 호령했던 그 공격수가 이제 최근에 지난 A매치 기간 때부터인가? 어쨌든 새 감독으로 임명이 되고 웨일즈가 꽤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수비 수동적인 축구, 어, 수비하고 이제 역습, 뭐 옛날에 뭐 베일 때도 수비 축구했었나? 아무튼간에 지금 이제 뭐 다니엘 제임스라든가 뭐 브레난 존슨 뭐 이런 빠른 선수들을 바탕으로 이제 수비하다 그냥 뻥뻥 해가지고 역습 축구를 했었는데, 벨라니, 벨라미 감독이 부임한 이후로 상당히 주도적인 축구, 공격 축구 완전히 색깔을 판을 뒤엎었습니다. 지난 경기들에 있어서 웨일즈가 확실히 점유라든가 어떤 공격에 대한 부분들, 그와 동시에 이제 상대 역습 상황에서 수비에 대한 약점들도 좀 노출했던 경기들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출발 자체는 긍정적인 일 승 일 무죠. 홈에서 터키랑 터키를 물론 터키가 퇴장당하긴 했었습니다만 가둬놓고 팼던 그림이고, 몬테네그로 원정에서 어쨌든 승리를 가져갔던 부분인데, 문제는 부상자입니다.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 오늘. 늑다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웨일즈 아직까지는 간판이죠. 에론 램지랑 암파두, 이 중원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둘이 빠졌고, 주도적인 축구, 공격 축구를 하잖아. 점유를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수 둘이 빠졌고요. 전방에 이제 다니엘 제임스, 디제이가 빠졌습니다. 누수가 지금 큰 상황이고, 아이슬란드 같은 경우도 그 뭐야 음, 홈에서만큼은 그 기본적인 이제 춥거든요. 북극 쪽에 붙어 있어 아이슬란드가. 그 잉글랜드 위에 아일랜드 있고 그 한참 위에 아이슬란드 있습니다. 그래서 원정거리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멀어요. 물론 웨일즈도 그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음, 서유럽에서 이제 그나마 북유럽까지는 아니어도 그 간당간당한 선에 붙어, 붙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라 아주 멀진 않지만 어쨌든 원정거리가 상당히 부담되는 부분이고 날씨적인 부분도 상당히 춥기 때문에 아이슬란드 원정이 시월이면 아마 거의 영하 되나? 날씨가? 내가 찾아보질 않았네. 영하까지는 안 되나? 아이슬란드 날씨. 체감온도 영하 오 도네. <laughs> 존나게 춥네. 어, 한 일 도, 이 도, 삼 도 정도 되네요. 낮 기온이. 어, 상당히 춥죠. 그런 부분이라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다 변수적인 측면이 원래 아이슬란드 에이스 옛날에 시구르드손이었는데 지금 구드문드손이거든요. 이 새끼 이제 제노아 에이스였고 피오렌티나 올 시즌에 임대 가 있는데 그 성, 성 문제, 성범죄 관련 문제가 있었는데 무죄 판결이 났어요. 최근에 무죄 판결이 나가지고 이제 뛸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못 뛰었어요. 연루, 연루 돼 있었기 때문에. 근데 무죄 떠가지고 뛸 수 있는 부분인데 소집은 된 것 같거든요. 근데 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쨌든 계속 안 뛰었었기 때문에 저 자원 같은 경우 상당히 공격 쪽에서 좋은 자원입니다. 작년에 공격 포인트 거의 스무 개 가까이 했어. 세리에에서. 상당히 잘한 놈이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웨일즈의 기본적인 최근에 보여주는 축구는 다득점 공격 축구. 거기에 본인들이 어쨌든 주도하는 부분인데 에이스들이 빠져있기 때문에 오바를 찍기가 조금 애매하고 이게 정상적인 그림이면 사실 오바가 제일 좋아 보였을 것 같아요. 구드문드손 복귀에다가 웨일즈도 뭐 공격적으로 하니까. 근데 지금 당장의 상황은 구드문드손도 어떻게 될지 몰라. 웨일즈도 빠지는 선수가 많아. 사이즈가 정확하게 재기 어렵다. 그냥 무승부무 보고 치우겠습니다. 모르겠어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이 경기는. 분석적으로 어떤 그 부상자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 쉽게 결론을 내기 어렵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루랑 우루과이 이 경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우루과이가 최근에 약간 불화에 대한 그 씨앗이 발견이 됐거든요. 어, 수아레즈가 은퇴를 했잖아요. 우루과이 국대에서 루이 수아레즈가 은퇴를 하면서 우루과이 감독이 지금 비엘사 감독인데 비엘사 감독을 약간 비판을 했어요. 비판을.
그거 관련해가지고 저기 레알 마드리드 이제 발베르데도 우루과이 소속이잖아요. 발베르데도 약간 동의에 관 동의했던 그런 부분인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우루과이가 그런 불화에 대한 씨앗이 발견됐기 때문에 이 남미 쪽은 이거 원정 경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거기에 우루과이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골 결정력, 득점에 관한 부분들, 음, 수비는 굉장히 좋습니다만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 페루 우루과이도 무승부해무로 볼게요. 페루 우루과이 경기도 무승부해무 음. 해가지고 오늘 경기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